네, 안녕하십니까. 마크 11 2부 시작하겠습니다. 1부 때랑 2부 때랑 거의 풀을 붙여놨나 봐요.
네네.
움직이는 게 없어요.
네.
그렇지 않아요?
네.
거의 움직임이 없고 딱 하나 올라가는 게 100%짜리, 100%짜리.
음.
꿋꿋하게 100%인 것짜리. 난 이거는 말을 못해. 왠지 알아요?
음.
이거는 제가 관심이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까 같이 그냥 말하고 넘어가는 그런 그림이 아닐까 말을 못하고 했고요. 바로 초대 손님 소개 좀 해주세요.
음. 뭐, 일단 이분 하면은, 뭐, 저자.
네.
이분도 저자입니다.
아, 저자.
저자.
박병욱이 어디 갔니?
박병욱 말고, 저자.
<laughs>
미국 주식의 달인 장우석 전문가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박병욱 전문가는 달라. 우리 수준은 훨씬 넘는 친구죠.
음.
10년 뒤에도 중고나라에서 책이 비싸게 팔리는 분이잖아요.
<laughs> 예, 예.
실제로요.
음.
그래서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 그런 거 있어야 되는데 한번요. 네, 그건 그렇고요. 오늘 어떤 얘기 하실 거예요?
예, 오늘은 그 아마존 얘기 좀 하려고요.
네.
예. 아시겠지만 뭐 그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 굉장히 좀 이슈가 좀 많이 되고 있는데 관련해서 뭐 무슨 물건을 사야 된다는 얘기는 저는 하지 않고요.
난리 났잖아요. 네. 네.
네.
아무래도 뭐 네이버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네.
예, 일단 잠깐만요. 목소리 좀,
네. 됐어요. 괜찮았어요.
저쪽 볼륨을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
예, 됐습니다. 예.
네.
예, 예. 그 전에요. 최근에 미국 시장이 좀 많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 가지 분석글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 제가 이제 그 마크 캐프너라는 사람이 마켓워치에서 언급했던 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 사람 무슨 트레이딩 하는 컴퍼니죠. 네. 네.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아마존 말씀을 드릴게요. 이분이 그저께, 7월 12일 날 장중에 한 코멘트인데요.
네.
네.
왜 이렇게 미국 시장이 많이 올라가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기업 실적이 좋을 것 같다. 내지는 금리 인상이 올해는 좀 힘들지 않겠냐. 그런 얘기도 있고요. 또 브렉시트에 대한 우려감이 많이 완화되고 있다. 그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분이 한 말이 이제 제가 이제 번역한 게 전 세계가 저금리 상황에서 미국 말고 어디에 또 투자할 수 있겠냐라고 얘기한 대목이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제일 와닿는 얘기가 아닐까.
네. 네.
왜냐하면 최근에 좀 보게 되면요. 미국장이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냐.
네.
이러다 한번 급락할 수도 있다. 여러 가지 우려가 나오고 있지만 저희가 이제 월급을 받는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지금 사실 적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네.
네.
은행에 맡기기도 어렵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부동산을 사자니 그 정도 돈은 안 되시고요.
네. 네.
그런데 어차피 이제 주식을 투자해야 되는데 물론 국내는 한국만 하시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그나마 좀 안전한 데가 미국 시장이 아니냐.
네.
그러니까 시장이 떨어질 때마다 좀 유입되고 있는 그런 현황을 말씀드리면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재테크 쪽으로는 미국 주식만한 게 없다라는 얘기를 한 걸 제가 이제 조금 인상 깊게 읽어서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렸고요.
네. 네. 네.
바로 이제 아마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마존, 네.
그거 전에 저희 또 다양한 의견을 드리고 있잖아요.
네.
미국 주식도 말이 많아요. 무조건 된다 안 된다 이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면 지금 안 된다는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은 이제 골드만삭스죠. 골드만삭스는 5에서 10% 이제 곧 떨어진다.
네, 네, 맞습니다.
떨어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가 내일인가 오늘 밤인가요? 우리 또 그 검은 돌 형님. 자, 실적 발표하잖아요.
블랙락, 예, 블랙락.
블랙락 형님은 그 블랙락 형님네도 계속해서 시장을 좀 썰렁하게 봅니다. 그래서 좀 어렵다. 지금 너무 과열이다 얘기하는데 똑같아요. 둘 논리는 수익이 안 나는데 어떻게 하느냐. 근데 이제 반대쪽으로 보면 야, 수익이 왜 안 나냐. 네? 요번 분기까지 마이너스면 다음 분기는 흑자 전환, 그 플러스가 6분기만 안다 그런 얘기 했는데 안 믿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요. 떨어진다고 얘기하는 사람. 그리고 된다는 사람이 아끼는 사람이 있고요. 그러니까 메릴린치 같은 경우는 뭔 소리냐. 엊그저께 얘기했지만 지금부터 91% 확률로 올라간다. 그래서 2150까지 훅 갈 거다. 그런 얘기도 있으니까 다양한 의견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드립니다. 예, 해주세요.
네.
네.
잠깐 제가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저는 동영상에 나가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동영상이요. 예. 예.
예, 동영상 관련한 거는 아마존 프라임데이 관련한 동영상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마존
네.
As the
프라임데이는요,
네.
biggest Amazon event ever, Prime Day, right?
7월 12일 오후 4시부터 해서 어제 오후 4시까지 24시간 했던 깜짝 세일 이벤트였고요.
So joining us now to give us some insight on the matter is Jeremy Kaplan.
네.
He is editor-in-chief over at digitaltrends.com.
10만 개 넘는 물건을 이제 딜을 했고요. 보니까 5분마다 새로운 딜을 진행해서 사람들이 좀 많은 물건을 살 수 있도록 준비했다고 합니다.
Jeremy, this is the second of its event, second kind of its event here.
그
네.
It did it last year to celebrate its anniversary, 20 years.
다음에 초당 거의 한 400개 정도가 팔려나가고 있고,
네.
How does it differ this year from what it was last year?
이 기간 동안에 거의 한 3,400만 개 정도 물량이
Well, one of the
네.
소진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었는데요.
complaints that we saw last year at this shopping event was that there was supply issues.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어제 끝난
Amazon put
네.
다음에 최종 발표가 있었는데, 따지고 보니까 매출을 보니까 원래 2015년도에는 4천억 정도,
on sale a certain package of toilet paper or a tripod or whatever it was. They didn't have enough to sell. I guess they didn't really realize
네.
4천억 원입니다.
the incredible
네.
억 원 정도의 매출을 보였는데 올해는 26% 증가한
demand, which is kind of surprising considering the volume that this company does. You would think that they would anticipate that.
네.
5,400억 정도의 물량이 팔려서,
So going into this particular Prime event,
한국 돈으로요?
예, 그렇죠.
네.
Amazon said that they've got great supply and they really plan on addressing that
주변을 깜짝 놀라게 했다. 워낙 많이 팔렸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particular issue.
Now, it's also focusing here on the Amazon Prime service as well, right?
좀 제가 보기엔 아쉬운 내용은 뭐냐면,
They're trying to sell that product
네.
현재 미국, 영국, 스페인, 일본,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 캐나다, 벨기에, 오스트리아 등 10개국만 참여했다고 하고요.
out there. How much does the Prime upsell, which is this two-day shipping concept, really factor into what they're trying to do here?
네. 네.
한국은 여기 빠져 있습니다.
I think that that's really the
그러니까
네.
heart of what Prime is all about.
고작 10개국만 모여서 이 행사를 한 거고요.
So consider that fact. If you're going to shop on Prime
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한 5,400억 정도의
Day, you need a Prime account.
네.
매출이 발생했다고 보면 상당히 좀 기록할 만한 내용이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요.
네.
동영상을 제가 끊고 다시 설명을 좀, 예, 예,
아, 그래도 말이 나온 김에 아마존 이게 동영상 끝나는 와중에 잠깐 또 급 질문이 있어갖고요.
예, 예.
작년에 여기 오셨잖아요. 킴에 오셔갖고 뭐 여러 주식 얘기했지만 아마존도 꽤 많이 하셨잖아요.
네.
얘기하셨고 1월 달에 FAANG이 끝났다.
그렇죠. 예.
FAANG이란 게 페이스북, 아마존의 대표적인 게 들어가죠.
네.
그리고 FAANG이 저게 들어가잖아요. 넷플릭스가 들어가고 지가 구글이 들어가잖아요.
넷플릭스로 하죠. 예. 예, 예.
그래서 FAANG 시대가 끝났다면서 실제로 페이스북이 빠졌었고요. 애플도 빠졌었고 특히 아마존도 15% 훅 빠졌었잖아요.
네. 예, 빠졌죠. 예, 예.
네네.
그때 고객들 어떻게 그 고객들이 지금도 갖고 있는 그 얘기 좀 해주세요.
갖고 계시죠?
지금도?
예, 갖고 계시죠.
네.
왜냐하면 장기적 추세를 좀 보게 되면 제가 이제 늘상 보여드렸지만 실적과 주가의 관계를 보게 되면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는 있죠.
네. 그렇죠.
실적이.
네.
근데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실적이 계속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굳이 한두 분기 정도의 어떤 그런 이제 실적 악화라든지 어떤 그런 약간의 부정적 의견 때문에 주식을 팔 필요가 없다는 게 사실 이제 저희 회원님들의 생각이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네.
근데 이제 그러면 실적이 좀 안 좋을 것 같다고 그러면 팔고 다시 좋을 것 같으면 사고 이런 빈번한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실적이
네. 아유, 그래도 불나방 같이 샀다 팔았다 해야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럴 수 있겠지만 항상 이제 보게 되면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도 결과를 갖고 얘기하는 거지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존 주가가 떨어지지 않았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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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예, 주가는 좋았으니까.
네.
근데 마침 부정적 의견이 나오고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결과를 갖고 얘기하는 거지 사실 우리가 장기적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별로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기껏 중요하지 않은 얘기 물어봤네.
예, 제가 보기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laughs> 얘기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그래서 그 회원님들이 돈을 많이 버셨겠네요.
예. 제가 보기에는 한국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고요.
음.
훨씬 나은 것 같고,
어찌됐건 사상체육 가고 아마존 갖고 있고 또 뭐 갖고 계세요?
뭐 예전에 잠깐 계속 언급했던 알리바바 언더아머,
언더아머? 네.
알리바바 언더.
예, 그 디즈니.
언더아머는 지금 안 좋잖아요.
언더아머는 지금 살아나고 있죠. 예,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고, 많이 떨어졌다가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디즈니 같은 경우는 좀 사실 답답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사실이지만,
예, 예. 많이 떨어졌다가. 예. 네.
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주식을 갖고 있는데 어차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길게 가져갈 거라면 약간의 뭐랄까 좀 잠을 편히 주무실 수 있는 주식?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네.
음.
그래서 일단 조금 중장기적으로 가기에는 물론 한국도 좋겠지만 이런 미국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나름대로 마음 편하게 좀 보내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뭐 하루에 30%씩 그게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네.
음.
최근에 가장 많은 질문이 사실 록히드 마틴, 그 다음에 디즈니 주가가 왜 이 모양이냐라는 얘기
네.
음.
많이 말씀하시는데 특히 디즈니 같은 경우에 지금 상해 쪽에서 난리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거의 100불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제가 늘상 말씀드렸지만 실제 실적이 가시화되는 걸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지금 나와 있는 재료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지금 오늘의 말씀드리는 아마존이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마존 얘기 더 해주세요.
예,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게 원래는 일반 고객을 상대로 한 게 아니고요.
예.
아마존 프라임데이라고 하잖아요.
프라임 멤버. 예.
예, 프라임 멤버만 가지고 이 행사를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일반 회원은 그럼 참석할 수 없, 참여할 수 없냐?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어차피 첫 달은 무료이기 때문에 가입했다가 물건을 사고 해지하면 물론 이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만, 예, 약간 이제 그 치고 빠지는 정법이죠.
예. 예. 얍삽하게. 얍삭하게. 그렇죠. 회원 가입했다가 물건 다 살 거 사고 회원 탈퇴하면 되잖아요.
예, 보니까 아예 회원 가입할 때 한 달 뒤에 해지하는 쪽으로 아예 걸어놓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예, 상당히 좀 좋은 전략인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 프라임 회원은요, 보게 되면 30일 동안 무료지만 1년 동안에 99불의 회비를 내는 겁니다.
<laughs> 예. 예. 예.
공짜가 아닙니다.
99불을?
공짜가 아니고요. 99불의 회비를 낸 분들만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 한국 돈으로 치면 1년에 한 10만 원 정도가 넘어가는 금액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요. 전문가는 제가 그게 이해가 안 가요.
예.
미국 친구도 이상하죠. 예를 들어 우리가 내가 쿠팡맨을 쓰겠다고 해서 1년에 10만 원 내겠어?
네네.
미쳤어 내가?
아니 근데 뭐 쿠폰을 받아갖고 내가 TV를 뭐 만약에 더 싸게 살 수 있으면 딴 데보다 10만 원 이상 더 DC를 받으면
음, 음. 엄청 싸게 살 수 있다? 예, 예.
바로 그거죠.
그걸 사는 거죠.
예. 바로 그거죠.
예.
바로 그겁니다.
그럴까?
예, 바로 그겁니다.
예.
왜냐면, 왜 그러냐면요.
난 안 될 것 같아. 근데요, 예, 예. 네.
지금 100만 가지 이상 품목에 대해서 2일 내 무료 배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이걸 가입하게 되면.
네.
미국이니까 그렇죠.
예.
우리나라는 뭐 총알 배송이니까 다.
아, 여기는 안 됩니다.
예, 예.
예.
음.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2시간 내에 총알 배송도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고요.
두 시간 내.
네.
저건 좀 좋네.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세 번째가 깜짝 세일이죠.
네.
블랙 프라이데이라든지 아니 프라임데이 때
네네.
음.
일반 고객보다 30분 먼저 물건을 고를 수 있는, 쇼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줍니다.
음. 음.
아까 이승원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죠.
매진되기 전에.
예. 그러니까 만약 일찍 들어가서 10만 원 이상의 혜택을 볼 수 있는 물건 하나만 사게 되면
예, 예.
네.
1년 동안 회비는 빠지는 거죠.
네네.
근데 예, 그렇죠.
그런 거네. 알리바바 이런 게 보면 안 되잖아.
음.
아, 그런 거 안 되죠.
<laughs> 그런 거 안 되는 거랑 똑같네.
예.
예.
그러니까 실제 10만 원을 드리지만 10만 원 이상 혜택이 있기 때문에 좋은 거고요.
네.
여기에 제가 이제 쿠폰 이런 거 뺐습니다. 당연한 거기 때문에.
예.
예.
그리고 이제 프라임 동영상, 음악, 영화 이런 것들을 이용 가능하고, 그 다음에 또 사진 저장 공간도 무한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걸 제가 진짜 중요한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음.
자, 지금 하루 동안 깜짝 세일하고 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프라임 회원을 위한 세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제 프라임 회원의 가입 속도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네. 네.
네.
지금 보게 되면 쭉 올라가고 있는 뒤에 이제 파란색 그림이 현재 아마존 프라임 회원의 가입 수거든요.
네. 네.
네.
수인데 지금 회원이 6,300만 명입니다. 예,
6,300만 명.
음.
전 세계에 6,300만 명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면 회비를 10만 원에서 나누기 11을 하면 보통 한 달에 10,000원꼴이거든요.
네. 네.
회비가.
얼추 10,000원 잡아보면 되죠.
예, 10,000원이죠.
네.
그러면 6,300만 원 곱하기 10,000원을 하게 되면 6,300억 원이 아마존에 딱딱딱 꽂히는 거죠.
음.
근데 이거는 물론 예, 그렇죠.
원샷으로 받는 거잖아요.
원샷으로 받기 때문에 굳이 나눈 건 제가 이제 좀 이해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건데 1년 치르면 7조 원이 넘어가죠.
그러면 1년이면 12배 곱해.
음.
7조 원이 회비만.
그냥 회비만. 아무것도 안 하고.
예, 아무것도 안 한 회비인데 뭐 회비 회원 가입하고 상품을 안 사면 정말 그냥 돈이고요.
네.
음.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많은 사람이 가입하고 있고요.
네.
사실은 이런 거를 더 늘리기 위해서 이번 아마존 프라임데이에 깜짝 세일을 진행한 거다.
네.
근데 가입 속도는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 제가 조만간 저는 한 3, 4년 안에 한 1억 명 정도까지는 가입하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러면 한 10조 원 정도의 돈은 기본적으로 그냥 벌고 들어가는 그런 거죠.
근데, 예, 근데 제가
예, 예.
도와드리거나 하고 뭐 좀 지적질을 하면, 예?
예.
이제 평균적으로 미국 기준으로 99불 했지만 딴 나라 환율 때문에 좀 다 다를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얼추 그냥 100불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예, 그렇죠.
네네.
100불인데 할인받는 애들이 있어요. 이 부분이 많지는 않은데요.
음,
누가 하냐면 대학생들 있죠.
네네.
대학생은 거의 반값에 들어갈 겁니다, 저게. 근데 많지 않죠.
어,
근데 제가 왜 저가 아까 처음에 아까 디스를 했으나 저게 왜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요.
네. 네네.
특별한 경우 막 싸게 준다면 하겠지만 그렇게 많이 사진 않을 거예요. 많이 가입하진 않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눈팅으로 다 하잖아. 왜냐하면 이런 데서 하면 경쟁이 많잖아요.
네.
하면 되는데 미국이란 나라 생각하시고 호주란 나라, 캐나다 이런다면 일단 그런 생각하셔야 돼요.
예.
워낙 땅덩이가 넓어요.
음, 네.
땅덩이가 넓어. 어딜 잘 가야 돼요. 가야 되는데 특히 학생들은 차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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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 이거 경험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학생들은 저걸 대부분 많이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렇죠.
학생들은 절반 값인데다가 예, 나가서 살라 그러면 돈 들잖아요.
50 절반 값인데다가.
차비 들고 귀찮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예, 별거 아니고 아까 2시간짜리도 있잖아요.
그러느니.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이 그렇진 않지만 예를 들어서 뭐 샴푸 떨어졌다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럼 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니면은 그냥 우리나라 같이 뭐 이대나 연대, 홍대 이렇게 하면 발 앞에 나면 세븐일레븐이 널려 있잖아요.
그쵸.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저게 2시간이 되게 큰 거예요. 지금 저게요.
음,
미국 사람. 왜냐면 미국 농촌 있는 데 가보면 한참 떨어져 집 하나 있고 이런 거 많이
네, 그렇죠.
네네.
보셨잖아요. 그렇게 거기 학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드론으로 배달하지.
학교가.
네네.
대학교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가 저게 말이 된다라는 생각이 한 표 던집니다.
음,
저도. 예.
사실 아마존이 뭐 에코 같은 거, 그다음에 드론 같은 거, 그다음에 물류를 정리하는 걸 로봇이 하고 있다.
음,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얘기를 안 해도 이게 이제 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지금 다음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미국의 그런 프라임 회원이 과연 1년에 얼마나 소비할까? 아마존에
아, 그거
음,
들어와서.
궁금하죠. 궁금하지.
굉장히 궁금한 내용이죠.
돈 내내는 얼마 사는지.
예.
네.
1년에요. 1,200불 정도를 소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
1200불.
예, 130만 원, 140만 원 정도를 쓰고 있는 거죠.
음,
회비는 회비대로 내고
네.
네.
또 물건은 물건대로 130만 원, 140만 원어치를
네.
음,
소비한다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반면 비회원은 공짜기 때문에 많이 안 할 것 같지만 1년에 한 반 정도, 한 500불 정도는 따로 또 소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회원, 비회원 다 합치게 되면 1,700불, 거의 한 200만 원 돈을 쓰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프라임 회원은 회비가 있기 때문에 결국 아마존에서 이런 행사를 하는 이유는 이 프라임데이 충성 고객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프라임 회원을 확대하고자 하는 게 주된 명목이다, 이유다 라고 설명을 좀 드리면서, 사실 아까 말씀드릴 때 7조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이게 어디까지는 회비이기 때문에 한번 잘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네.
이 금액이 얼마나 큰 금액인지.
네.
그리고 예, 하나 더 말씀드려요. 아, 이거 좋은 지적하셨어요.
네.
쑥 500님 이런 분이 정말 우리 최고의 시청자분들이야. 이런 거 아주 좋은 지적이시거든요.
네. 네.
코스트코 있죠?
네.
가입하셨다는 거야. 코스트코 가입된 상태인데 결국 과소비 하게 돼 있더군요.
음,
저것도 과소비 발생하겠네. 맞죠?
음,
네.
왜냐면 이럴 수 있잖아요. 말씀하신 대로 99불을 냈어.
음,
아무것도 아니면 뭔가 손해나는 것 같잖아요.
네네.
뭐라도 사겠죠.
네.
근데 코스트코랑 이거랑 가장 큰 차이가 있어요. 저는 이런 거 하면 제가 다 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코스트코는요, 이런 게 있죠. 제가 가요. 가는데 뭔가 싸긴 싼데 이런 거 있죠.
음. 많이 사야 돼.
샴푸 3개가 들어있죠.
음.
고기 맛 이렇게 들어서 10만 원치 사죠.
많이 사야 되잖아.
그래서 그건 과소비가 맞죠.
음.
왜냐면 이렇게 되잖아요. 아, 예, 우리 옆집이랑 나눠 먹자.
네.
근데 돈을 n분의 1 하기도 있고 기껏 사다 줬더니 순이 엄마 우리 집 고기 있는데 어쩌면 좋아 이러고, 그래서 자기가 처박아 두고다가 나중에 안 돼서 그러고 있잖아요.
음. 음. 버리고
썩어서 버리죠.
초밥도 있잖아요. 초밥 세트 가면 이렇게 그 트레이 갖고 많이 있죠. 15,000원 이렇게 있는데 옆집이랑 같이 먹으려면 옆집도 밥 먹고 왔는데 그럼 어떡할 거야.
파티할 때나 써야지. <laughs>
그래서 가격이 맞는데요.
네.
이 아마존은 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자꾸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네네.
미국이란 땅덩어리가 큰 나라 생각해 보시면 그걸 하나하나 다 팔거든요.
음. 음.
근데 특히 프라임이라는 게 매력이 있는 게 다른 것들이 대부분이 우리나라는 솔직히 뭐 10,000원만 넘더라도 쿠팡 10,000원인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10,000원만 넘더라도 그냥 무료 배송 하잖아요.
음.
예를 들어 생수로 사면 10,000원이 안 되니까 하나 더 사갖고 그런 거 하지. 웬만하면 무료 배송이잖아요.
네네.
저희 책도 제가 무료 배송 쿠폰을 우리 고객분들한테 다 드렸잖아요.
네.
시청자분들한테 무료 배송.
그렇죠.
미국은 기본적으로 무료 배송이라는 개념이 별로 없어요.
음.
다 돈을 내거든요, 웬만한데. 근데 프라임은 제가 알기에 거의 대부분이 무료 배송을 들어갑니다.
네. 음.
그래서 그것도만 하나 들어 빠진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리고 빨리 온다는 거. 예, 프라임 딜리버리 이런 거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괜찮을 수 있죠. 예, 근데 그거는 우리나라랑은 잘 안 맞아갖고 이해가 안 될 수는 있어요. 예.
근데 제가 이제 그 질문은 제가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마존과 함께 이게 이제 너무 무분별하게 쇼핑하는 거 아니냐 말씀, 제가 이제 한번 방송했었는데 아마 기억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못하죠.
달러 제네럴이라는 기업을 제가 말씀드렸었고요.
달러 제네럴.
그건
네.
네, DG 있죠, DG.
한국의 홈플러스 익스프레스죠.
디지. 음.
익스프레스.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굳이 뭐 이런 데 가서 대량으로 살 게 아니라 그러면 달러 제네럴을 가서 가까운 뭐 라면 하나, 두부 하나 사거든요. 그러니까 그 업체는 됩니다. 그리고 또 뭐가 되냐면 한국의 다이소, 달러트리라고 하는 다이소가 또 되거든요.
음. 음. 네.
1달러 하우스죠. 그런데 또 그 나름대로 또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해서 계획적인 소비할 분들은 이런 회사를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마존은 대량으로 보다 좀 계획적으로 약간 싸게 그 다음에 배송을 받기 위해서, 무료 배송 받기 위해서는 이 아마존을 이용하기 때문에 다 양분돼 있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또 집에 인테리어 할 때는 홈디포나 로우스를 또 이용하잖아요. 다
음.
그렇죠.
양분돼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서 다 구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만 어떤 뭐 내가 나가서 하는 것보다 훨씬 싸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괜히 고기 사다 놓고 썩히는 것보다는 여기다가 그때그때 시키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이제 아마존을 이용하는 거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장중 한때 시총 5위에 올라서는 아마존이 좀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아, 시총 5위가 됐단
음.
예, 예.
말이죠? 네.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장중에 계속 엎치락뒤치락 합니다. 버크셔 해서웨이하고
음.
아, 큰형이랑?
워렌 버핏이 이끌고 있는 버크셔 해서웨이하고 지금 5위, 6위를 앞두고 다투고 있는데 지금 3,560억 불로 해서 보통 한국 돈으로 치면 한 400조 원 정도의 시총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아마존이 5위로 올라갈까 6위로 올라갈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줄 정도로 최근에 주가도 많이 올라오고 있다. 이런 내용들 때문에 요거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게 절대 비교는 안 되지만 이런
음,
예.
거죠. 그 삼성전자 열심히 해서 분기에 8조 벌었잖아요.
음, 네,
이 친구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아니 그 절대 순이익이 지금 매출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별로 그거 갖고 뭐 비용 들어간 건 아니, 그거 이제 무시하고 제가 무식한 거 압니다.
네. 음.
그래도 가만히 있는데 7조가 쑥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주머니에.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사실은 그 7조를 받아도 제가 보기엔 그 돈은 안 된 것 같은 게 방금 말씀 주셨던 대로 그 할인을 하기 위해서는 쿠폰식으로
비교는 안 되지만. 음, 음, 음,
그렇죠.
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그게 이제 아마 그 마케팅을 위한
음.
그렇죠.
그냥 그 저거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쿠팡 같은 경우가 <laughs> 지금 적자가 어마어마하게 큰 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하도 쿠폰 날려대니까 그 큰 거잖아요, 적자가. 그래서 아마 저게 아마 대신에 이제 다른 쪽에서 매출을 이제 유도시키는 그런 작용으로 작용하지 않은가.
그렇겠죠. 그리고 그 상품이 예를 들어서 1000불짜리 600불에 팔고 500불에 막 그래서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마진이 확 줄겠죠.
네.
네, 그거 알죠, 다.
음, 음,
예, 예.
그래서 한번 들어오면 고객을 잡아두는 사실은 이제 그런
음,
그런 효과가 있겠죠.
목적을 하고 있는데, 프라임 회원이 어쨌거나 한번 들어오면 해지율이 별로 높지 않은 걸로 봤을 때는
네, 네.
음,
주가에 상당히 좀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다 싶어서 보니까 월봉 차트를 보니까 저도 이제 자주 잘 안 보는 차트인데요. 아마존은 별로 예전에 알리바바 선전하면서 제가 이제
음,
음,
아마존은 많이 안 했습니다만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보게 되면 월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2009년부터 한 7년 동안 거의 멈추지 않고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네, 음,
음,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실적 때마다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이번에도 전문가들의 의견들은 실적이 좋지
네, 네,
음,
음, 네,
않겠냐 이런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향후에도 시장의 어떤 그런 상승 흐름은 뭐 아마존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관련 기업들이 또 이끌어가지 않을까 생각해보면서 오늘 아마존의 프라임데이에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네, 네.
예.
저 때가 빨간 게 두 번 나왔을 때 연초거든요.
음,
연초죠.
빵의 시대가 끝났다고 해서 엄청 욕하고 이제 저희
예.
음,
끝났다 하고 이제 끝났다 할 때 좀 보란 듯이 사상 최고를 다시 뚫어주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무서운 나라죠. 예, 뭐 좋건 싫건 사드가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건 상관할 게 없잖아요, 우리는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좋은 회사를 좋다고 말할 뿐이죠.
음,
그잖아요.
네.
예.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마존은 반면에 저도 이제 뭐 다 좋은 얘기만 하는 거 아니고요.
네. 네. 네.
반면에 반드시 이 회사가 너무 고평가되어 있다는 의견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이게 지금 뭐 이렇게 계속 되는 이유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거에 비해서 실제 들어오는 돈이 수익이 너무 작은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어쨌거나 이제 지금 현재 소비 트렌드를 보자면 어쨌거나 이쪽에 꽉 잡고 있는 건 아마존이고 나머지 월마트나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고전하고 있다는 부분들은 사실 이제 동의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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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들. 또 사실 밀레니얼 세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게 이제 젊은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이 제가 이제 어디 조사하다가 딱 봤더니
네.
음,
가장 선호하는 회사 1등이 아마존이었어요.
네.
음,
아마존.
네.
그런 것도 이제 좀 한몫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왜냐면 그 아마존 그 회장이 상당히 그 친구도 혁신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네네.
뭔가 새로운 걸 꿈꾸고 새로운 비전을 주는 사람이니까 그런 그 친구들에서 젊은 친구들이 인기 있는 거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안 믿기시잖아요. 왜냐면 이게 직접 눈을 안 보면 뭐든지 안 믿기는데 그냥 이런 거죠.
네네.
대도시에 있어요. 예를 들어서 대학교가 NYU 같은 데 있단 말이에요.
네네.
뉴욕 한복판에. 그럼 나가면 그냥 있어요. 구멍가게가 있어요.
음,
그런데 저런 걸 안 써도 돼요. 나가면 마켓들이 있는데
예.
음,
조그만 미국 대학이랑 캐나다랑 약간 변두리에 있단 말이죠.
음,
시내에 한복판에 있는 학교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음, 음,
그럼 뭘 사야 돼요. 사야 돼. 그리고 어르신들 있잖아요. 어르신들이 보면 어르신들 혼자 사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운전하고 어디 가기가 힘들어요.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가 오히려 더 그렇게 정겨워요. 사회가. 뭐 또 도와주는 사람도 많이 있고 그렇잖아요. 미국이라는 특히 돈이 있어야지 어디라도 요양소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외롭게 혼자 사시는 많은데 그러니까 물건 살기가 힘든 거예요.
음,
그렇다고 자식들이 하더라도 정말 그 자식들이 잘해서라도 주문이라도 해주면 진짜 괜찮은 건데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이 다 저런 걸 배달을 하는데 배달이 쉽지 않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오래 걸리고. 그래서 인기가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각으로는 잘 안 맞아요. 제가 다 알죠. 근데 안 맞아요. 근데 그게 있다라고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게 쿠폰 그런 개념이 아니라 엄청 무조건 쿠폰 날리는 쿠팡 같이 맨날 보면 쿠폰 날리잖아요.
음. 네네.
5,000원 할인, 5% 할인.
음, 음,
미국은 그런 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똑같은 가격인데 그 할인은 할인이죠.
네, 네네.
딜리버리를 빨리 해준다거나 그런 것들. 그리고 1년에 딱 한 번 하는 거예요, 저게요.
음,
아마존 프라임데이가 작년에 처음에 한 게 왜 했는지 아시죠?
네.
20주년.
음,
예, 20주년 맞아요.
20주년 날이에요. 딱 저건 날이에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행사인데 모르겠어요. 그건 뭐 시청자 알아서 판단하셔야 되지만 중요한 거는 대한민국은 불나방이고 지금 어찌 됐건 간에요.
네.
미국은 상당히 좋은 기업은 계속 가고 있는데 어떻게 하겠냐.
음.
선택은 시청자의 몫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